미국의 영화과가 생기자 신은 세 명의 천재를 그곳으로 인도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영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감독으로 꼽히는 스티븐 스필버그, 긴 설명이 필요 없죠. 두 번째는 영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화로 손꼽히는 대부의 감독 프란시스 포드 코폴라, 또 역시 설명이 필요 없으며, 마지막 세 번째는 영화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랜차이즈를 만든 조지 루카스입니다. 이 세 명의 위대한 감독들은 또 서로 절친으로 영화를 함께 만들기도 하지만 그 평가 양상은 좀 다른데, 코폴라 감독은 독보적인 연출력, 스필버그 감독은 올라운더 먼치킨, 루카스 감독은 이들에 비해 연출력은 턱없이 부족하지만 대신 천재적 프로듀싱과 남다른 열정으로 스타워즈 외길 인생을 보여주며 영화계 최고 부자 중 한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스타워즈가 더욱 특별한 것은 해리포터, 공공칠, 반지의 제왕, 그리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등 성공한 프랜차이즈 대부분 원작이 따로 있는 것과 비교해 스타워즈는 그 뿌리 자체가 영화이며 루카스 감독의 순수 창작물이란 점, 즉 영화라는 매체의 상상력을 대변하는 대표 브랜드 그 자체로 큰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스타워즈 팬뿐 아니라 단순 영화 팬들에게도 매우 의미 있는 영화로 에스에프계의 대부, 히어로물의 대장 같은 위치이죠. 그러니까 스타워즈가 없었다면 에이리언이나 아바타 같은 대작 에스에프들의 출현이 훨씬 더 늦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같은 위상의 스타워즈도 유독 우리나라에선 상황이 많이 다르죠. 우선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타워즈를 좋아하고 반대로 관심조차 갖지 않을까요? 칠천 명이 넘는 채널 내부 투표 결과 엠씨유를 좋아하는 비율이 무려 오십칠 퍼센트인 것과 비교해 스타워즈를 좋아하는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 반면 엠씨유에 관심 없다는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비해 스타워즈를 그닥 좋아하지 않거나 전혀 관심 없다는 비율은 오십이 퍼센트로 상반된 양상을 보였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한국인은 스타워즈를 좋아하지 않는다는데 이십칠 퍼센트 수치는 절대 높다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비율의 사람들이 좋아하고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도대체 왜 한국에서 스타워즈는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한다는 것일까요? 또 정말 스타워즈는 한국인과 맞지 않는 것일까요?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스타워즈는 어떻게 탄생했고 지금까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왜 미국인들은 이에 열광하는지, 또 왜 한국에서는 인기가 없는 것인지, 나아가 최근 시퀄 삼 부작은 왜 욕을 먹고 있는지, 스타워즈 팬이 아니더라도 재미있을 스타워즈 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가벼운 질문을 해보죠. 이 캐릭터는 아마 대부분 아실 겁니다. 이름은 모를 수 있어도 한 번쯤 보았을 영화 역사상 가장 유명한 빌런이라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닌 다스베이더. 또한 그가 남긴 전설의 명대사는
I am your father.
I'm your father, 우리말로 내가 네 애비다 라는 영화사 최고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선검도 당연히 많이 보셨겠죠.
그럼 정확한 명칭은 네, lightsaber입니다. 맨인블랙의 뉴럴라이저와 더불어 영화 속 가장 유명한 아이템으로 꼽을 수 있죠. 그 다음 캐릭터 요다 역시 국민 엠씨 유재석이 닮은 꼴로도 유명하듯 여기까진 스타워즈를 보지 않았어도 꽤나 자주 접하며 익숙한 캐릭터들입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는 스타워즈 영화를 보지 않았다면 알기 어려운 인물로 스타워즈에서 중요한 빌런인 제다이의 맞수, 시스군주, 다스 시디어스로 불리는 시브 팰퍼틴이죠. 그러나 몰라도 괜찮습니다. 스타워즈 메인 주연이었던 이 배우조차 팰퍼틴이 누구인지 몰랐으니까요. 심지어 영화상 자신의 할아버지인데도 말이죠. 뭐 할아버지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스타워즈 팬임을 자처했지만 과연 진심인지 의심되는 제이제이 에이브럼스, 샹제이 감독도 있으니까요. 뭐 세계관을 좀 망쳐도 괜찮습니다. 팬들을 농락하며 그저 패러디 수준의 영화를 만든 라이언 존슨, 일명 사자거시기 감독도 있고 스타워즈를 아예 뿌리채 뽑아 없애려는 요상한 제작자도 있으니까요. 그러니 뭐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기존의 스타워즈가 어떤 영화였고 왜 미국인들이 건국신화로 칭송할 만큼 사랑하게 되었는지는 영화 팬으로서 한번 알아볼 만하죠. 그럼 도대체 스타워즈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를 위해 스타워즈의 탄생과 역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에스에프에 미쳐있던 조지 루카스 감독은 앞서 말한 대로 유에스씨 영화학과에 입학해 전자미궁이란 단편 영화도 만들며 워너브러더스로부터 장학금까지 받는 유망주로 성장하죠. 그리고 졸업하자마자 프랜시스 포드 코폴라와 함께 아메리칸 조에트로프란 영화사를 설립, 대학 시절 습작 전자미궁을 천구백칠십 년 극장판으로 제작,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대차게 폭망하며 인생의 쓴맛을 봅니다. 그래도 다행히 천구백칠십삼 년 코미디 드라마 장르의 청춘낙서로 흥행에 성공하며 어렵사리 기사회생하지만 에스에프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이번에는 코폴라와 결별, 본인의 이름을 딴 루카스 필름을 차리고 특수효과팀 아이엘엠을 만들며 본격적인 스타워즈 제작에 말 그대로 인생 전체를 올인하죠. 즉, 스타워즈는 독립영화로 시작한 셈. 하지만 당시 비급으로 취급받던 SF 영화, 그것도 스페이스 오페라 장르에 대한 인식은 매우 낮았기에 이십 세기 폭스로부터 천구백칠십칠 년 겨우 팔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을 뿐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제작된 스타트렉의 제작비가 삼천오백만 달러임을 감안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 그래도 루카스는 폭스사 주차장 한켠에 빌붙어 미니어처 촬영을 하는 등 열악한 환경과 쪼들리는 제작비에도 불구 어렵사리 영화를 만들어갔고 내부 시사회를 개최하였죠. 결과는 비난 일색. 물론 이때 스타워즈는 제대로 된 편집을 하기 전이었지만 제작사 및 동료 감독들의 비웃음을 샀다 하고 오직 스필버그 감독만이 작품성을 알아보고 작곡가 존 윌리엄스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여담으로 작곡가 존 윌리엄스는 이후 손꼽히는 영화 음악의 거장이 되며 스타워즈 주제곡 역시 소개한 스필버그 감독이 부러워할 만큼 명곡으로 불리게 되죠. 또 한 가지, 이때 스타워즈가 실패할 것으로 폭스사가 판단했기에 루카스 감독은 단돈 이만 달러의 판권을 넘겨받을 수 있었고 이후 판권 비즈니스만으로도 수십억 달러를 벌어들이기에 그의 매서운 사업 수완이 빛나는 부분이고 폭스는 이불킥각이었죠. 아무튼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에 개봉한 스타워즈는 북미 흥행만 삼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 천구백칠십오 년 스필버그 감독의 조스가 기록한 이억 육천만 달러를 단숨에 넘어서며 축전을 받기도 했고 월드 박스 오피스는 몇 번의 재개봉을 포함 칠억 칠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현재 인플레이션을 적용하면 약 삼십억 사천만 달러가 넘는 금액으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삼십칠억, 아바타 삼십이억, 타이타닉 삼십억 팔천만 다음 역대 사 위를 기록하죠. 또 이 같은 공전의 히트에 힘입어 스타워즈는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삼 년 간격으로 한 편씩 제작되었고 이때 루카스는 연출의 한계를 느껴 감독은 맡지 않고 제작과 각본에만 참여하며 새로운 희망, 제국의 역습, 제다이의 귀환까지 오리지널 삼 부작을 완성. 놀라운 흥행 성적은 물론 영화사에 남을 걸작으로 평가받으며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시리즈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이후 십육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마찬가지로 삼 년 간격으로 오리지널 이전 이야기를 다룬 프리퀄 삼 부작을 제작. 이번에는 조지 루카스 본인이 직접 감독을 맡아 전작들 대비 꽤 욕을 먹기도 했지만 또 역시 불패 신화의 대단한 흥행 기록을 이었죠. 또한 소설, 드라마, 애니메이션, 게임, 캐릭터 등 관련 산업 전반으로 영역을 넓혀 현재까지 누계 매출 우리 돈 백조 원을 가볍게 넘기며 모든 미디어 믹스를 통틀어 역대 이 위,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었습니다. 그럼 스타워즈의 매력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 같은 인기를 얻게 된 것일까요? 미국인들의 스타워즈 사랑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며 그 정도 역시 우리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 이천십구 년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오월 사일을 스타워즈 날로 공식 지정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필 오월 사일인 이유는 스타워즈에 자주 등장하는 대사
Anakin, may the Force be with you.
May the Force be with you, Master.
포스와 함께하길 May the Force be with you의 발음이 오월 사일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I do hope he doesn't try anything
나아가 스타워즈 개봉일마다 결근결석이 속출했기에 일부 회사의 경우 필름을 직접 사들여 상영회를 하기도 했고 심지어 깨어난 포스가 개봉했을 땐 백악관에서도 상영했고 공식 브리핑룸에 스톰트루퍼를 대동하는 등 일부 덕후만의 영화가 아닌 전 국가적인 문화로 깊게 뿌리내렸죠. 이처럼 스타워즈가 큰 사랑을 받은 이유는 크게 네 가지. 상상력을 자극하는 비주얼, 악장가족 영웅 대서사시, 선과 악의 명확한 대결구도, 신비한 힘 포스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타워즈의 가장 큰 매력은 화려한 영상미를 꼽을 수 있죠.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등장한 다양한 종족과 외계 문명, 또 그 표현에 있어서도 인간 중심이 아니라 독특한 외형의 외계인들과 조화를 이루었으며 심지어 알투디투 같은 안드로이드도 등장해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종류의 우주선과 앞서 설명한 lightsaber 같은 작은 무기부터 데스스타 같은 슈퍼무기들까지 등장하고 여기에 화려한 특수효과가 곁들여지며 기존에 없던 영상미와 함께 끊임없이 상상력을 자극하였죠. 따라서 당시 영화를 처음 접한 사람들에겐 마치 부시맨의 코카콜라처럼 쇼킹 그 자체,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놀라운 영화였습니다. 또한 시대와 문화를 뛰어넘어 가장 사랑받는 이야기 소재가 바로 로맨스와 영웅담인데 이 두 가지 모두 스타워즈 중심축을 이루죠. 나아가 평범한 어린 영웅이 시련과 고난을 딛고 점차 성장해가는 모습, 특히 죽여야 하는 철천지 원수와 같은 인물이 알고 보니 아버지였다는 오이디푸스 신화를 닮은 출생의 비밀, 거기다 스승이 제자를 해치거나 다시 제자가 스승을 해치는 등의 배신이 난무했듯 따지고 보면 멍멍이 막장이지만 이보다 더 재미있는 스토리가 없죠. 또 이렇게 남의 가족사를 속속들이 알고 나면 왠지 모를 친근감과 함께 자연스레 감정이입되며 주인공 루크 스카이워커는 물론 빌런인 다스베이더 역시 미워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스타워즈의 핵심을 이루는 대립관계, 라이트 사이드와 다크 사이드로 대표되는 제다이와 시스, 거기에 체제는 조금씩 바뀌지만 은하제국과 연합국 사이의 전쟁, 또 냉전시대의 미국과 소련의 대립관계를 연상시키기에 영화에 드러난 긴장감은 곧 시대상을 반영한 것이었고, 또한 우주 경쟁이 가속화되던 시기와 맞물리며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과 함께 우주 개발에 대한 관심도 높았기에 스타워즈의 우주 배경과 행성을 넘나드는 스토리는 그 자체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스타워즈의 근간을 관통하는 개념 포스는 동양의 기와 비슷한 초능력으로 극소수만이 가질 수 있었고 또 매우 뛰어난 능력을 보였기에 무척이나 갖고 싶은 능력, 동경의 대상이 되었죠. 또한 포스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주제의식, 삶과 죽음에 순응하고 만물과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동양 철학과 같은 개념, 거기에 수도승과 같은 의복과 금욕하는 모습 역시 이색적이면서도 꽤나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 사람들은 이런 스타워즈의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지속적으로 수많은 팬들을 양성하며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조지 루카스는 이런 희대의 꿀단지, 그냥 두어도 알아서 황금알을 낳는 스타워즈를 돌연 디즈니에 팔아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죠. 이천십이 년 시월 조지 루카스는 자신의 피와 땀으로 청춘을 바쳐 일군 루카스 필름을 겨우 사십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 약 사조 오천억이라는 헐값에 월트 디즈니에 넘깁니다. 이후 제작된 스타워즈 단 세 편의 매출만으로도 사십억을 가뿐히 넘겼기에 이 금액이 얼마나 염가인지 알 수 있죠. 그럼 도대체 왜 루카스 감독은 자신의 젊음을 모두 바쳤던 스타워즈를 팔았던 것일까요?
우선 사조 원 모두를 기부한 것으로 보아 절대 돈 문제는 아니며 이천십이 년 당시 육십팔 세의 나이였기에 은퇴를 고려할 나이이기도 했고 자식들도 물려받기를 거부했기에 매각을 결심한 것이죠. 또한 픽사 스튜디오가 디즈니에 매각된 이후에도 자율적으로 운영되었다는 것과 저작권 양도 이후에도 컨설턴트 보직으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는 암묵적 조건이 있었기에 수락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암묵적 조건은 법적 효력이 전혀 없었고 이천십오 년 일곱 번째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 제작에서 루카스의 각본과 아이디어는 약속과 달리 모조리 거부당하며 일체 참여도 할 수 없었죠. 이후 루카스는 한 토크쇼에 나와 자신이 만든 아이들 스타워즈 시리즈를 백인 노예상에게 팔아버렸다며 깊은 빡침과 함께 후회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니까 왜, 왜 하필 디즈니에 넘기신 겁니까? 아무튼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 년 간격으로 제작되어 오리지널 이후 이야기를 다룬 시퀄 삼 부작은 각각 이십억, 십삼억, 십억 달러의 흥행처럼 기존 팬들의 덕성과 일반의 기대감으로 성적만 놓고 보면 성공한 듯 하지만 뒤로 갈수록 줄어드는 금액에서 알 수 있듯 팬들은 점점 등을 돌렸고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시리즈 스타워즈 짝퉁 패러디라는 혹평과 함께 영화에서 시작된 스타워즈가 영화만 빼고 다 잘한다 라는 비아냥도 들어야 했죠. 물론 이런 상황에 혹평을 늘어놓는 평론가들도 많았지만 아무튼 이처럼 시퀄 세 편에 대해 왜 악평이 쏟아졌는지 그리고 왜 한국에서 흥행하지 못했는지는 이어지는 이 부에서 계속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머프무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감사합니다.